자, 궁합 이야기 제3편입니다. 1편에서는 종합적인 거, 2편에서는 궁합과 형충파해를 다루었습니다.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궁합에는 크게 6가지로 대별한다 그랬습니다. 일단 합이 돼야 된다. 두 번째 형충파해, 세 번째 성격, 네 번째 애정질량, 다섯 번째 타고난 결혼복, 여섯 번째 대운, 이렇게 6가지로 대별한다고 했습니다. 이 중에 2편에서는 합과 형충파해를 다루었고, 이번 3편입니다. 3편에서는 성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합이 잘 맞아도 성격이 안 맞으면은 못 살아요. 성격이 안 맞아서 못 사는 부부들이 주로 중년 부부들이 성격이 안 맞아서 못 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중년 이별하는 원인이 성격에서 오는 경향이 매우 높습니다. 이 성격은 말이에요, 정말 바뀌지 않아요. 성격은 정말 바뀌지 않거든요. 근데 이 성격은 무엇으로 보느냐면은 타고난 일주를 가지고 봅니다. 타고난 일주가 서로 상극하는 경우에는 벽을 보고 살아요. 벽을 보고 살아요. 대화가 안 돼요. 소통이 안 돼요. 예를 들어 갖고 일요일 날 한 사람은 모처럼 일요일이니까 집에서 쉬자. 또 한 사람은 뭐라 하는지 아세요? 모처럼 일요일이니까 밖으로 나가자. 이와 같습니다. 하다못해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도 누구는 춥다, 누구는 덥다. 이렇게 성격이 안 맞아요. 음식도 그렇고요. 모든 것이 반대예요. 그래서 대화를 나누려고 해보면은 한 두 마디만 하면 탁탁 막혀요. 그래서 준비를 하죠. 요걸 물었을 땐 요런 대답을 하고, 요거 물었을 땐 요렇게 대답하고, 요걸 물었을 땐 요렇게 대답해놓고 대화를 하자. 그러고 시작을 해요. 한 두 마디만 하고 나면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이렇게 딱 나와요. 정말 안 통해요. 깝깝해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이 성격이 다르다라는 것은요, 한 사람은 표현 방법이 달라요. 한 사람은 결론을 내려놓고 설명을 하고, 한 사람은 설명을 다해서 결론을 내리려고 해요. 그렇게 설명을 다해서 결론을 내려고 하면 한두 마디 듣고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이래요.
그리고 결론을 내려놓고 설명을 하면은 알았어, 끝났어 이래버리고 뒤를 안 들어요. 이와 같이 성격의 반대예요. 이게 뭐 꼭 부부만의 문제가 아니고 여러 사람들도 있는데 주로 이게 한두 번 만났을 때는 아주 쌈박하고 멋져 보여요. 성격의 반대라는 것은 내게 없는 에너지가 상대편에 있기 때문에 매우 신선함을 느껴요. 그래서 성격 반대의 궁합을 막 만나서 사귀거나 신혼부부들한테 물으면 우리 성격 잘 맞아요 이래. 왜? 내게 없는 기운이 있으니까 신선함이 있어서 그래요. 근데 이게 오래 살게 되면 충격을 받아요. 비유를 한다면은 우리가 집에서 먹는 밥이 나가서 먹는 짜장면보다 더 비싼 음식이에요. 그런데도 더 싼 짜장면을 먹으면 맛이 있어요. 왜? 한두 번 먹기 때문에 그래. 매일 먹어보세요 라고 하면 뭐가 돼요? 못 먹는 거예요. 성격도 반대는 처음엔 좋아요. 근데 부부란 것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대화나 계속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반대가 돼버리면서 나중에 본성이 나타나면서부터 안 돼요. 예? 예를 들어서 청정열차 한두 번 타는 건 좋죠. 계속 타라고 보세요. 죽을 것 같잖아요. 그래서 반대되는 것은 신선미는 있으나 길지 못하고 오래가지 못합니다. 그래서 성격이 잘 맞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같은 일주끼리 만나면은 말을 하다가도 어떤 상황에 똑같은 말이 탁 나와버려요. 이 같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. 그래서 이 성격이 매우 중요합니다. 궁합에서는. 그래서 지금 잘 맞는데요, 이렇게 보고 평생 결정을 하시면은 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성격 궁합은 좀 신중하게 보셔야 됩니다. 당장의 문제가 아니고 미래를 두고 보셔야 됩니다. 이 성격에 반대되는 것이 완전히 극하는 것은 정말 반대가 되고요. 반극하는 것이 있어요. 음양이 다르게 반극하는 것은 그래도 조금 괜찮고요. 반극하면서 합의되는 것은 또 좋습니다. 그러나 상생하거나 식상해주는 성격들은 좋아요. 그래서 성격이 중년 부부들의 이혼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. 이 점 참고하시고, 또 하나는 초년 처음 만나서 사귀거나 초기 결혼 시기에는 성격이 반대가 도리어 잘 맞는 걸로 착각을 해서 실수를 할 수 있다. 이 점 참고하시고, 오늘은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